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립선비대증 환자분들이 감기약이나 몸살약을 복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전립선비대증은 전립선이 비대해져 요도 부분을 압박하면서 배뇨 장애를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밤에 소변을 자주 보거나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소변을 시원하게 보지 못하는 증상이 나타나죠. 이러한 전립선비대증 환자분들이 감기약이나 몸살약을 함부로 드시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부작용은 급성 요폐입니다. 감기약이나 몸살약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는 교감신경흥분제가 있는데 이 성분은 전립선 근육을 수축시켜 요도를 더욱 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항히스타민제는 방광의 수축력을 감소시켜 소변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소변을 전혀 보지 못하는 급성 요폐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응급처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립선비대증 환자분들은 감기약이나 몸살약을 복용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특히 비충혈 제거제, 항히스타민제, 진해거담제 등 특정 성분이 포함된 약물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의사나 약사와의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적합한 약을 선택하고 복용법을 정확히 지켜야 합니다. 또한 평소 물을 충분히 마시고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를 줄이는 등 전립선 건강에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꾸준한 관리와 주의를 통해 증상을 완화하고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건강한 전립선 관리하시기 바랍니다.